반짝이는워터멜론 등장인물 실제나이 총정리입니다. 첫 방송일 만나이 기준입니다. 은결 역의 려운은 천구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생으로 만 이십오 세, 이찬 역의 최현욱은 이천이 년 일월 삼십일생으로 만 이십일 세, 최세경 역의 설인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일생으로 만 이십칠 세, 윤청아 역의 신은수는 이천이 년 시월 이십삼일생으로 만 이십 세, 오마주 역의 안도규는 이천 년 구월 이십팔일생으로 만 이십이 세, 강현율 역의 윤재찬은 천구백구십구 년 십일월 삼십일생으로 만 이십삼 세, 이시국 역의 이하민은 이천 년 시월 십일생으로 만 이십이 세, 노세범 역의 이수찬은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이십이일생으로 만 이십삼 세, 은결 아빠 역의 최원영은 천구백칠십육 년 일월 십일생으로 만 사십칠 세, 은결 엄마 역의 서영희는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십삼일생으로 만 사십사 세, 은호 역의 봉재현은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사일생으로 만 이십사 세, 고양이 역의 고두심은 천구백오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생으로 만 칠십이 세, 정발산 역의 이석형은 천구백구십오 년 칠월 십구일생으로 만 이십팔 세, 비바 할아버지 역의 천호진은 천구백육십 년 구월 구일생으로 만 육십삼 세, 마스터 역의 정상훈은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구일생으로 만 사십칠 세, 어른세경 역의 이소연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십육일생으로 만 사십일 세, 최연 역의 박구사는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십팔일생으로 만 오십 세, 온지환 역의 우재현, 윤건영 역의 김태우는 천구백칠십일 년 사월 십오일생으로 만 오십이 세, 임지미 역의 김주령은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십오일생으로 만 사십칠 세, 윤주엽 역의 권도엽, 윤상아 역의 이수민은 이천일 년 칠월 일일생으로 만 이십이 세, 구준영 역의 구준혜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생으로 만 이십육 세, 정지우 역의 연호, 윤동진 역의 김준영은 이천이 년 시월 십팔일생으로 만 이십 세.